경기력을 좀 끌어올리고 있는 두 팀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블루팀이 약간 우세해 보이죠?
네.
네.
아, 윤일록이에요. 자, 윤일록 짧게 중앙으로 자 흘려주고 왼발 슛 이봉주. 아, 이봉주 왼발 슛.
아, 이봉주 선수 회심의 슈팅.
네.
자, 옵사이드 아니고요.
역습이거든요. 네, 정대세 오른쪽 서경석 있거든요. 패스가 어디로 가나요? 왼쪽으로 갑니다.
자, 서경석을 의식하지 않고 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자, 왼쪽에서 슛!
아, 네, 신화용 선수.
오, 신화용.
네.
자, 왼발 슈팅 끌고 갔었던 구자철. 그리고 신화용의 선방이었습니다.
근데 서경석 선수는요, 전통적으로 보면 후반부에 강합니다.
네. 아, 후반부예요?
네, 후반부에 끈질기게 이제 골, 지금 자, 모든 관중들 지금 굉장히 걱정의 눈빛.
네. 지금 이민아 선수가 네. 이민아 선수가 지금 웃고 있는 건 예, 본인이 본인의 발에 걸려 넘어졌거든요.
<laughs>
심지어 저 모습마저 귀엽네요. 네. 본인이 굉장히 지금 멋져가면서 지금 예, 웃었거든요.
네, 근데 귀여운 걸 떠나서 축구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네. 어이, 그렇죠.
네.
자, 왼쪽으로 나옵니다. 자, 수비수 지금 3명밖에 없거든요. 공격수가 많아요. 박스 안쪽에서 슛골!
오! 와! <laughs> 네.
들어갑니다. 정대세.
자, 정말 여전히 일본에서 골 폭죽을 터뜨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날카로운 one shot one kill.
아, 정대세. 네. 자, 정대세 선수의 첫 골이 나옵니다. 자, 세리머니 하나 나와야죠. 제가 굉장히 이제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그렇죠.
제가 이 세리머니를 맞춰야 됩니다.
제 생각에 처음 세레모니는 약간 쉬울 것 같아요.
네, 아, 너무나 쉬운데요.
네, 지금 선수들이 글자를 보여주고 있는 걸로 봐서는요.
네. 이거 순서를 잘 맞추고 나와야 되는데. 자, 한번 읽어볼까요? 완성이 좀 됐을까요? 잊지 않습니다.
축구 영웅들에 대한, 네.
축구 영웅들이라고. 네, 잊지 않겠습니다.
자, 잊지 않겠습니다.
축구 영웅들.
축구 영웅들. 네.
네, 아, 멋진 또 예, 문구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김용식, 김화진, 정남식, 홍덕영, 한홍기, 최정민. 네, 여섯 분들을 기리고 있는데, 사실은 이 여섯 분들 이외에도 정말로 대한민국 축구를 위해서 공헌하고 봉사해왔던 많은 분들이 계시지 않겠어요?
네, 아, 지금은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 모든 분들이 오늘 주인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골 장면이었고요.
네, 지금은 정말 뭐 어시스트도 좋았고 아주 마무리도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세리머니까지. 네.